만랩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한 코인 투자를 지향하는 코인만랩입니다. 주말 동안 암호화폐 시장은 딱히 반등 없이 주구장창 내리는 상황인데요. 이 정도면 이제 오를 때도 되지 않았나 싶은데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마음이 참 답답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은 엘살바도르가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한 날입니다. 물론 그 이전부터 법정 화폐를 할 것이라고 이래저래 이야기가 나오긴 했지만 공식적으로 정해진 날은 지난 구월이었는데요. 그 이후로 다시 취소하라는 얘기도 하고 이래저래 잡음이 많긴 했지만 전 세계에서 첫 번째로 법정 화폐로 결정이 된 나라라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던 사건이었죠. 그리고 나서 한동안 어떤 나라가 두 번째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지정하는 국가가 될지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드디어 두 번째 국가가 탄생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중앙아프리카 공화국인데요. 현지 시간 기준 사월 이십칠일에 중아공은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했다는 선언을 한 전 세계 두 번째 국가가 되었습니다. 중아공은 엘살바도르와 같이 자사의 법정 화폐인 세파프랑과 함께 비트코인도 법정 화폐로 지정해서 총 두 개의 법정 화폐로 당분간 유지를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비트코인의 안정화가 되면 세파프랑을 없애게 되겠지만 비트코인만 활용하게 되면 상당히 큰 불편함이 발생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두 개의 법정 화폐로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중아공에서 사용하고 있는 세파프랑은 유로화의 환율이 고정된 화폐로 중아공은 물론 카메룬, 차드, 콩고공화국, 가봉, 적도기니 등 총 여섯 개국에서 동일한 화폐를 이용하고 있어서 자연스럽게 나머지 다섯 개 국가들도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받아들이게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당에서는 아직도 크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암호화폐를 국가 단위에서 화폐로 인정하는 사례가 하나하나 늘수록 이 시장 역시 안정화되고 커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인 투자를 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매우 반길 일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렇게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선택하는 국가들이 하나둘씩 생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쪽 시장이 안정화되고 코인 시장 역시 크게 좋아질 것이기 때문에 세 번째, 네 번째 법정화폐를 암호화폐로 지정하는 국가들이 빨리 생기길 바라야겠습니다. 주말을 마무리하는 오늘 그닥 기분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 당선자는 암호화폐 시장을 육성하겠다는 의지를 강력하게 피력했고 그에 대한 여러 가지 공약들 중 암호화폐 기본공제를 현행 이백오십만 원에서 주식과 동일한 기준인 오천만 원까지로 올리고 주식 양도세를 폐지하고 심지어 암호화폐 세금 유예를 일 년 더 연장하는 것까지도 고려 중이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는 몇 시간 전 가상자산에서 얻은 소득을 금융투자 소득과 동일하게 보기는 어렵다는 취지의 발언을 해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가상자산 거래에서 발생한 소득을 금융투자 소득에 포함하는 방안은 신중할 필요가 있다면서 양도세 폐지를 하지 않을 확률 또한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코인만랩 채널은 정치를 이야기하는 곳이 아니라 윤 당선인의 다른 여러가지 공약들에 대해서는 딱히 코멘트를 할 필요도 이유도 없지만 윤 당선인이 지지하고 투표를 했던 사람들 중에는 현재의 암호화폐 정책이 마음에 들지 않고 윤 당선인이 약속한 공약이 마음에 들어서 지지 및 투표를 한 사람들이 많이 있던 만큼 오천만 원까지의 기본 공제와 금융자산의 양성화 공약을 꼭 지켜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천만 원 기본 공제는 암호화폐에 더 나은 혜택을 달라는 게 아니죠. 암호화폐가 주식 투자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고 볼륨도 매우 클 뿐 아니라 훨씬 더 커질 시장이라는 것이 뻔한데, 주식시장에서는 오천만 원까지 공제를 하면서 암호화폐만 이십분의 일 수준인 이백오십만 원만 공제를 하는 지금의 부적절한 기준을 같게 맞춰달라는 요구일 뿐입니다. 말 그대로 최소한의 형평성을 요구하는 것인데, 공약까지 했던 새 정부 장관 후보자가 암호화폐 양성화에 대한 대안을 내놓기는커녕 공약으로 나왔던 내용조차도 응 안 지킬 거야 라고 말하는 이 상황이 너무나도 씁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행인 것은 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한 것이 아니라 신중히 살펴보겠다는 식으로 결정된 사항은 아니니 암호화폐 관련 각종 제도들이 발표될 때마다 계속 째려보고 최소한 공약 정도는 지켜달라고 목소리를 내야 할 듯 합니다. 가뜩이나 장도 안 좋은 상황에 공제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소식과 함께 주말이 끝나버려서 이래저래 우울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제가 곧 좋은 내용 하나 물어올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의 소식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